복희님 여자예요? 나 좋아하나? 나 이 감정 오랜만이야. 결혼하러요. 나 악역이 익숙하니까. 야, 밀어!
전봉이련 키키.
이건 미련이 아니야. 확신이지. 좌우 나눠. 야, 지켜 지켜. 야, 잠깐만. 야야야. 재료를 뭘 모아야 되냐면 오늘 메탈 완드랑 퍼플 모리칸이라는 장비를 만들 거예요. 근데 재료가 이렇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강철의 원석은 누구를 잡아야 되냐. 강철의 원석은 다크 엑스텀프랑 파란 달팽이를 잡아야 뜹니다. 지금 제 레벨에선. 그래서 다크 엑스텀프를 잡으러 갈 거예요. 동바산. 사실 나는 금지된 주문을 사용했다는 이유로 추방당한 마법사지. 메탈 완드랑 퍼플 모히칸을 만들려면 강철을 삼십 개 캐야 됩니다. 강철의 원석을. 허스키는 진짜 처음 사보는데 좀 설레는데요. 허스키 분양했습니다. 따모님 검은색 꼬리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옆에 노란 모자 쓴 건 펫인가요? 뒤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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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딜이 들어가려나? 다크 엑스텀프한테? 그냥 핑크 비올라 캐러 갈까요? 텔포 안 쓰시냐고요? 아니 포션 아끼는 게 아니라 <laughs> 텔포가 없어요. 다크 엑스텀프 한 일곱 방 쳐야 되겠는데? 지금 강철의 원석이 있나? 내가? 아예 하나도 없네. 따 잠깐만. 저 미스 아니 잠시만. 그럼 이 순서를 내가 잘못 생각했네. 돼지부터 잡으러 갑시다. 돼지가 이제 자수정의 원석이랑 동물의 가죽을 주니까 돼지 잡아서 먼저 레벨업을 하고 다크 엑스텀프를 잡으러 옵시다. <laughs> 제 생각보다 제가 너무 약하네요. 아, 완료인 거 불편하다고요? 죄송해요. 근데 어떻게 항상 편하기만 한가요? 삶이. 아 그러면 아 갑자기 좋은 생각 났어. 방송 천재인가 나? 여러분 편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반드시 캐겠습니다. 자수정 원석 이십 개와 동물의 가죽 삼십 개.
니마 혹시 반틈 써도 될까요?
반틈 써도 될까요? 경쿠 썼는데. 아니 근데 뭐야? 아니 이런 하의가 있어? 도적에? 왼쪽 오른쪽?
아무 곳 주셔도 됩니다.
아 이게 제가 고르면 좀 문제가 있어서 골라주셔야 돼요.
왼쪽.
아 왼쪽. 알겠습니다. 저는 제가 고른 건 아니지만 오른쪽 쓰겠습니다. 레벨업 하셨네. 경쿠 쓰셨다고 하니까 같이 쓰죠. 파사고? 아 그럼 경쿠 쓰자. 경쿠 쓰죠. 아머스트 동기들 어디 갔냐고요? 아 저도 보고 싶어요. 오늘 왜 방송에 안 왔을까 그 친구들. 아 근데 여기 우측이 자리가 좀 안 좋네요. 이 카메라에 좀 안 잡히네. 저기 복희님 자리 체인지 좀. 복희님 여자예요?
캐릭터요 라는데요. 돼지 가죽 하나. 잠깐만, 이거 이거 속도 보니까 오늘 한 삼십육 부까지 가야겠는데? <laughs> 아, 잘못 짜온 것 같은데요, 컨텐츠를? 여자라고 답했다고요? 안녕하세요. 흐. 아, 복희 씨랑 좀 친해져 보자고요. 여러분, 여자랑 small talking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예시는 잘못된 예시입니다. 잘못된 예시. 복희님, 취미가 뭐예요? 일단 뭐 질문을 하나 해요. 취미가 뭐냐? 그럼 이제 뭐 답변을 하시겠죠? 요즘 볼링해요. 아, 그러고 이제 여기서 갈리는데, 이제 우리 매분쿤들은 여기서 이제 긴장 잠깐, 절대 대화가 끊겨선 안 돼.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볼링 한다고 했는데 준비해온 그 질문 리스트만 딱딱딱 얘기하는 거야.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혈액형이 뭐예요? 그러니까 질문 기계가 돼. 잠들면서 준비했던 절대 대화가 끊기지 말라 했으니까 긴장하니까 외운 대로 매뉴얼대로 나오는 건데, 그 여심을 사로잡는 방법은 볼링을 좋아한다 했잖아요. 어? 어?
가세요.
자리 혼자 쓰시는 게 좋지 않나요?
외로워서.
자, 다행히 기회를 한 번 더 얻었습니다. 볼링 일도 몰라도 볼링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간 얘기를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볼링화 사이즈가 어떻 볼링 사이즈 몇이에요? 파운드? 그 여기서 질문만 하면 안 되고 저는 십일, 십이 쓰는 것 같아요. 뭐야, 잠깐만, 십 파운드라고? 헐, 손목 아프실 텐데. 여기서 이제 공감 가는 얘기를 하나 섞어줘요. 아, 팔 파운드 썼는데 친구가 십 파운드 줘서 그거 쓰는데 너무 무거워요. 친구라면 혹시 친구라면 혹시 남자친구신가? 남자친구는 아니겠지? 그럼 바로
아니요, 크크크.
휴! 자리요 시전할 뻔했네. 에버리지가 몇이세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그 아무리 여성분이어도 자존심을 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먼저 까줍니다. 저는 백? 원래 질문만 하면 안 되고 그 상대방의 이름을 물어볼 때 내 이름도 말하듯이 먼저 말하듯이 오십 이상 못 치겠어요. 아, 볼링이 어렵죠. 흐흐. 여자랑 이렇게 카톡하면 되는 거예요? 진짜 모름. 네, 저처럼 하시면 됩니다. 본캐예요? 본캐라는데요? 사귈래요? 여러분, 여자들은 질질 끄는 남자 싫어요. 그냥 딱!
사귈래 말래.
혹시 나이가?
그거 비밀인데.
아, 실례했습니다. 제가 숙녀분의 나이를. 저는 나이 상관 안 해요. 흐. 아, 히읗을 흐라고 쳐버렸어 말하다가. 공일, 공, 공일이시라고? 공일이면은 수학적으로 계산해봤을 때 몇 살이냐? 스물다섯. 살짝 선 넘어볼까? 저희가 정해둔 선이 있잖아요. 이렇게 왼쪽 오른쪽 살짝 선 넘어볼까? 침범해? 나 너에게 넘어간다. 스물다섯이시면 딱 그 대학교 졸업하시고 졸업 축하드려요.
아, 가오 떨어지게 오타냈네. 형님 오늘도 한 수 배웁니다. 크크. 오늘 홍대 다 뒤졌다. 메탈완드가 luck이 이십 필요하니까 이 찍어주고 나머지 int 찍어주고. 친구는 열 살까지 가능하다고 위로? 여기서 이제 반존대.
연애는 몇 살?
너에게 다가가도 될까? 네, 약간 어? 나 좋아하나? 감사하다는데요? 친추했는데? 흐. 뭐야, 내가 흐 하니까 따라하시는데요? 아 잠만, 나 이 감정 오랜만이야. 결혼, 결혼 각이라고요? 다 넘어왔다고요? 아, 뭐 줄 거 없나? 무심하게. 지금 이분 빨간색 룩이니까.
팔든지 끼든지.
아, 잠깐만, 끼셨는데? 그 여자들이 구리다고 하는 게 진짜 구린 게 아니에요. 이제 남자 좋아할 때 가장 많이 하는 말. 진짜 왜 저래? 방금도 그런 맥락과 비슷한 거죠. 아 진짜 왜 저래? 나는 너를 좋아한다 라는 뜻. 근데 구려는 진짜 구리다는 뜻일 수도. 생각보다 나 좋아하던 여자들이 많았던 거라고요? 좀 씻어 크크도 flirting이냐고요? 그거 얘기하자. 저 일비 있어요 크크. 내, 내 재력 자랑해. 와 그게 뭐예요? 천만 매소예요. 저도 친구가 톱이 줬어. 잠깐만. 친구가 톱이 줬다고? 남사친인 것 같은데? 아나 친구분이 혹시 군필? 아니 잠깐만, 모르겠는데라고 한 거면은 남자잖아. 아 이러면 좀 감점인데. 바보야, 질투심 유발 작전이잖아. 아 그런가? 야, 휘둘리지 말까요? 쿨해지자고? 오케이. 아 게임할 때는 같이 할 게임할 때 같이 한다고? 아니야, 그러면 나도 게임할 때 같이 하는 사람이 되자. 일단 그 먼저 말을 안 거시는 거 보니까 저한테 관심이 떨어지신 것 같습니다. 어? 아 먼저 스몰 토크를. 여기 몇 렙까지 해요? 인터넷에 쳐보셈. 님도 가요? 저희는 아마 곧 헤어져야 하지 않을까. 저는 목표가 있거든요. 같이 가실래요? 내 애프터를 받아주실까? 어디요? 결혼하러요. 이 게임도 결혼 있어요?
저 게임 얘기하는 거 아닌데요.
<laughs> 나 악역이 익숙하니까. 어? 아. 아. 십팔 렙 찍었어요. 이제 간다는 뜻이겠죠? 즐거웠습니다. 이거 드림. 아 근데 아 너무 선정 어? 이거 이뻐서 두 개 샀는데 한 개 드림. 아들 영어 유치원은 어디로 할까요? 어?
신발은 돌려주고 가라고. 아니, 나도 별로 관심 없었어. 막 저렇게 다리에 막 저 뭐야 그 에? 그 뭐라 해 시밀러 하여튼 그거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청바지 잘 어울리는 사람 좋아해요. 아, 내가 먼저 찰려 했어. 자리 넓어서 좋구만. 밀당하는 거잖아. 빨리 가봐. 아, 지금 약간 그 여주 공항 붙잡는 신처럼 달려가야 되나? 윤도현 사랑했나봐가 흘러나오며. 아, 우울하다 우울해. 자수정도 안 나오고. 오히려 파란 달팽이를 공략한다? <laughs> 아니 개쿨하네. 뭐 감사 <laughs> 뭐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서로 교차해서 그냥 지나가. 한 합의 대화가 끝났어. <laughs> 그냥 정말 필요한 정보를 물어봤고 나는 그 대답을 했고 그냥 <laughs> 뭐 감사요, 질매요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딱 남자들 간의 대화? 그냥 자수정 그냥 살까요? 와 아니요 뭐 쟨 뭐야? 안녕하세요, 따동군입니다. 오늘은 숨겨진 폭젠 맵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분 왜 파탈 안 하시냐? 자, 여기서 여기 위로 딱 눌러주면 돼지. 어 뭐야? <laughs> 야 밀어!
전붕이련 키키.
상대가 될 것 같아? 아 부키랑 왜 파탈 안 하냐고요? 이런 걸 미련이라고 하나? 아, 근데 여러분 큰일 났어요. 잠시만. 야 저기 붕이님, 그 팬먹이 좀 잔돈은 저기 keep the change. 여러분 그 원래 원숭이의 숲인가? 그 궁수 딸깍 자리 하던 시절에 전사의 역할은 심부름꾼이었습니다. 막 이렇게 나쁜 짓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옛날 고증 겸 이런 것도 있었다. 아니 근데 자수정을 뭐 오늘 저희 사십육 부까지 가 어떻게 하, 하나도 안 나올 수 있지? 그녀가 주고 간 하트 상자. 초콜릿을 담을 때 쓰이는 아무런 장식이 없는 하트 모양의 상자이다. 이런 걸 미련이라고 하던가. 야 근데 야 따모 거지 왜 안 오냐? 어, 아 오네 오네. 아 오해할 뻔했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인기도 교환했습니다. 누군가 올렸다면 누군가 내려야 하는 법. 음양의 조화. 그렇죠. 아, 일단 저희 허스키 밥 좀 주고. 스키야, 이제부터 너 이름은 스키야. 오 드디어 자수정 떴다. 아, 한 1시간 반 만에 자수정 하나 떴습니다. 한 시간 반에 자수정 하나면 음... 자수정 어?
야 거지야. 두피 상한다. 부키님이 지금 추락주의에서 렙 몇 가지 업하고 있어야 되나요? 그래도 옛 여인인데. 예시 이거 나 보라고 한 거 맞죠? 괜히 어떻게 저렇게 다 티나냐? 사람이 투명해. 일단 방어부터 좀 바꾸죠. 스님복 언제까지 입을 순 없으니까. 아 그냥 살까? 구천 원이면 <laughs> 사는데 나 뭐하냐 지금? 자, int 일 올려주는 검은색 가람. 검은색. 아, 깔맞춤해. 나 일단 그러면 오늘 이십 렙 찍은, 찍는 걸 목표로 합시다. 그녀를 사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건 미련이 아니야. 확신이지. 너에게 남은 걸음 단 한 걸음. 옷차림 좋아지셨네요. 진짜 flirting 지리네 이 사람. 마침 손이 시렸는데 고맙소. 사람 불렀어요. 밑에는 저희 둘이 하면 돼요. 흐. 야 거지야, 씩씩하게 밀어라. 부키님이 카메라 안 잡혀서 내가 위에는 못하거든. 포션 부족하시면 말씀하세요. 저희 그 배민 있어가지고 B마트 있어요. B마트. 아 경쿠 써야겠다. 오늘 달린다. 아 잠만, 많이 힘겨워 보이는데. <laughs> 와 근데 힘들다는 내색 없이. <laughs>
너무 쉬운데요.
그래도 여자 앞이라고 열심히 하는구만. 아니 아니 저기요. 그녀가 주고 간 하트 상자. 이런 걸 미련이라고 하던가? 아니 이거 뭐 뭐 다 퍼다 주는 거였어? 거지 클랜 같은 거요? 비슷한 이름들 많네요. 요즘 유행이에요. 그 그게요?
저희 어머니가 지어주신 건데.
입에 착착 달라붙더라고요. 아까 아이템 모으신다는 거 다 모으셨어요? 아니요. 그냥 보고 싶어서 왔어요. 뭐 필요해요? 님이요. 내가 준 신발도 신고 있으면서 거지한테 왜 줬어요? 저한테 준 건 뭐였어요? 아 진짜 근데 이 분 입장에서 이렇게 생긴 애가 <laughs> 이 키링 다시 만날 때 돌려줘. 이러니까 뻑이 가지. 존나 개패고 싶다. <laughs> 이거 키링이에요? 네. 존나 카리스마 있어. <laughs> 야 근데 거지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 <laughs> 든든한데? 국밥이야 국밥. 친구 소개해드릴까요? 고수인데 랩 몇이?
백 넘어요.
뭐야 내가 한 말을 다 기억하고 있는 거야?
이거 동생 아이디 키.
아 동생 아이디라고 하면 안 돼. 동생 아디. 아 개추억이네. 제가 단검 도적하고 싶다고 했는데 왜 표창 올려야 해요?
네이버에 쳐봐.
네, 해볼게요.
진짜 네이버에 치러 가신 것 같은데? 야 지켜. 야 지켜 지켜. 아 저 알려드릴 수 있는데 돌아와 주시면 안 되나? 좀 미안한데? 야 거지야 지켜. 야, 야 죽는다. 좌우 나눠. 야 지켜 지켜. 오! 오! 야 잠깐만. 야야야. 이러면 내가 죽인 게 되잖아. 안 돼! 어 근데 여러분, 근데 지금 네 여보세요?
네, 차 좀 나갈게요.
아 네. 야 거지야 저기 지켜야 된다. 나 차 빼고 올게. 믿는다.
허.
<laughs> 어찌하여 목만 오셨소. 당신이 죽였어. 그니까 친절하게 알려줄걸. 또 만날 수 있을까? 부키님 같은 순수한 사람. 위에 전붕이 너무 쟨 못 미는데 추방해 주시면 안 되나요? 아 제가 저희 함께 온 시간이 있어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Good is good. 바로 flirting해. 거기에 키링 달면 돼요. 누구한테 가서 달아요? 커닝시티 몽땅따. 몽땅따를 모른다고? 제 거 무기도 달 수 있어요? 니은. 약간 일에 열중한 남자처럼 단답. 갈색 삿갓 이거 아까 누가 준 건데 드릴까요? 방패 주셨으니까. 니은. 저는 필요 없음. 님 쓰삼. 와 반하겠다 반하겠어. 다음에는 비싼 거 드릴게요. 아 제가 경쿠가 끝났네요. 저희 인연은 이제 연락해요. Flirting 좀 해볼까? 아으? 흐. 커플룩이네요. 흐. 근데 막 템을 다 알고 계시네. 그래도 그 남사친이 알려줬나?